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전할 이야기는 요즘 매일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미세먼지 있죠. 미세먼지하고 밀접하고 친구같이 지내는 시, 시대가 됐어요. 이 미세먼지가 지금 그 일 급 발암물질로 되어 있는 거 아십니까? 이 미세먼지가 그 동네 마을마다 이런 간판에 보면은 이게 형광 뭐 이렇게 해서 간판에 나오죠. 그 어떻게 등급이 매겨지나 한번 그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그 농도가 그 피엠 십, 십이라고 합니다. 피엠 십이면 particulate matter. 이거는 입자상 오염물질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작은 알갱이를 얘기하는 거죠. 작은 알갱이를 얘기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작으냐 하면은 우리 머리가 어, 오십에서 칠 마이크로 미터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cubic이 삼 제곱미터를 큐빅이라고 그러죠. 어, 그러니까 미세먼지는 약 오분의 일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등급을 어떻게 나누냐면 좋음은 좋음 뭐 이렇게 간판에 보면 그렇게 써 있는 거 봤죠? 안내판에 영에서 삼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그 다음에 보통 삼십일에서 팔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그 다음에 나쁨 팔십일에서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매우 나쁨은 백오십일 이상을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미세먼지 있잖아요. 초미세먼지는 아주 뭐 초라는 건 아주 가장 아주 작고 작고 쪼갤 수도 없을 정도로 하는 걸 초미세먼지라고 하는데, 그 어느 정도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머리카락이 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이 점 오 피엠 이 점 오라고 그래요. 피엠 이 점 오인데 이것은 그러니까 이십분의 일, 머리카락이 이십분의 일 정도. 굉장히 작죠. 요거는 그러면 등급을 어떻게 나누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매우 그 초미세먼지는 좋음은 일에서 십오, 보통은 십육에서 삼십오, 나쁨은 삼십육에서 칠십오, 매우 나쁨은 칠십육 이상을 얘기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급 발암물질에 해당된다고 그러잖아요. 이 미세먼지 때문에 이천십 년도에는 조기 사망자가 일만 칠천 명 정도가 미세먼지 때문에 발생이 됐고요. 이런 추세로 간다면 이천육십 년도에는 약 오만 이천 명이 미세먼지로 다 사망을 한다고 진단되어 있습니다. 지금 미세먼지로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걸 살펴보면 고혈압 발생률이 증가하고 또 미세먼지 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이 증가할 때마다 고혈압 발생률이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세먼지가 이게 발생됨으로써 이산화황이나 이산화질소가 포함된 비가 섞여 내려요. 그래가지고 이 대지가, 이 토양이 산성화가 돼요. 산성화. 농작물과 생태계에 큰 피해를 주고 있죠. 그 다음에 자동화 설비 있잖아요. 자동화 설비가 오작동이 일어나고 비행기 여객선, 그러러 여객선 운행에 차질이 발생이 되고 자동차 도전 공장에 악영향을 미치고, 그 다음에 뭐 저기 암, 뭐 심혈관 질환 당연히 이런 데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여기 뭐 특별한 여기는 없고, 어, 마스크를 좀 쓴다든가 이렇게 미세먼지가 농도가 심할 때는 어, 가급적 외출을 삼가한다든가, 또 물과 비타민 씨가 풍부한 그 과일이나 야채를 섭취한다든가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기오염 경보 및 단계별 발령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세먼지 때문에요, 어, 상당히 뭐 정부에서 대처를 많이 하고 있죠. 우선 미세먼지의 주의를 살펴보면 시간당 평균 농도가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이상 두 시간 이상 지속될 때 에, 발령을 하고요. 그 다음에 평균 농도 경보는 평균 농도가 삼십 그램, 삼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이상 두 시간 이상 지속될 때 경보를 발령합니다. 초미세먼지의 경우, 그러니까 피엠 이 점 오요. 그때 주의보는 시간당 평균 농도 칠십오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이상이 두 시간 이상 지속될 때 발령하고, 경보는 평균 농도 백오십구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이상 두 시간 이상 지속될 때 발령을 합니다. 그러면은 고농도 초미세먼지 위기 발령 기준 및 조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네 단계로 나누는데, 관심 단계는 당일 영 시에서 십육 시 평균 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초과 및 내일 오십 그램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초과 예상될 때 발령을 하고요. 또 당일 영 시에서 십육 시 해당 시도 권역주의보 경보 발령 및 내일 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초과가 예상될 때 발령이 되고요. 또 내일 칠십오 그램 per cubic 초과, 그러니까 초과 매우 나쁨이죠. 그러니까 예상될 때 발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발령이 될 때 이 관심 단계에서는 사업장 의무 감축 조치를 시행하고 오 등급 차량 운행을 제한을 해요. 그 다음에 도로 물청소를 시행을 해요. 어, 하루에 세 번 이상. 또 소방차, 청소차 이런 것을 지원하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주의 단계는 어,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이상 두 시간 이상 지속, 어, 되고, 다음날 칠십오 마이크로그램 큐빅 초과 예보가, 어, 있고, 어, 관심 단계 이 일, 그러니까 이 일 연속 하루 플러스니까 삼 일 이상 지속될 때 그 관심 단계를, 아니 주의 단계를 발령합니다. 그럼 주의 단계에서는 어떤 그 조치사항이 있느냐 하면은 관용, 공용 차량 운행을 전면 제한을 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긴급 차량을 운행하도록 되겠죠. 전국 관급 공사장 노후 건설기계 사용을 제한하고 탄력 근무를 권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계 단계가 있는데, 경계 단계는 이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이상 두 시간 이상이 지속되고, 다음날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초과 예보가 되고, 또 주의 단계 삼 일 이상이 지속될 때 경계 단계를 발령합니다. 이럴 때 이제 조치상으로는 관급 공사장 중단, 민간 공사장 중단을 권고하고, 또 민간 보유 물자를 동원해서 살수를 합니다. 살수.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스크를 무상 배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각 단계가 있는데요. 심각 단계는 사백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이상 두 시간 이상이 지속되고 다음 날 이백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초과가 예보될 때 심각 단계를 발령합니다. 또한 주의 단계가 삼 일 이상 지속될 때도 어, 접어들죠. 그러면 이때 조치사항은 관급 공사장 중단, 그 다음에 민간 공사장은 이때도 중단을 권고해요. 그 다음에 이때도 민간 부유물자를 동원해서 살수를 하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경계 단계하고 그 다음에 그 주의 단계는 그 아니 아니 경계 단계하고 심각 단계는 어, 조치사항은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